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기업을 분석하는데 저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째는 기업의 이익과 앞으로 기업이 얼마나 돈을 벌어나갈지를 예측해서 투자를 하는 방법과, 아니면 사람들이 그 기업을 얼마나 좋아하느냐, 아니면 사람들이 그 기업을 얼마나 좋게 평가를 하느냐에 따라서 투자를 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 투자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 기업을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즉 주가의 실시간적인 움직임을 보고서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모든 사람들이 투자를 처음 시작할 거예요. 다들 주가를 보고 투자를 하고 있, 있잖아요. 시작을 하실 때 주가를 보고 투자를 하, 하고, 뭐 얘기를 들어보면, 아, 이 기업은 앞으로 어떤 발전 가능성이 있어서 앞으로 주가가 더 잘 올라갈 거야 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그 이전의 주가, 즉 주식의 차트표를 보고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예를 들면 지난달에는 십만 원이었던 주가가 지금은 오만 원이 되어 있으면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해 보이, 보이는 거죠. 사람들이 과거에는 비싸게 생각했지만 지금은 절반 정도의 값어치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크게 얘기하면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거든요. 기본적 분석은 기업의 기초 자산이나 이익에 중점을 두어서 분석을 하는 거고, 기술적 분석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차트 분석을 하는 거죠. 어, 저는 기술적 분석을 일종의 그런 심리 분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시간으로 그 주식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그 기업을 평가하는 게 실시간으로 드러나져 있는 거죠. 그 값어치를 매기는 거니까. 근데 실제적으로 그 기업이 이익을 갖느냐, 아니면 배당을 많이 주느냐, 아니면 장사가 정말로 잘 됐느냐, 그래서 매출이 많이 올랐고 이익을 많이 발생했느냐는 분기별로 나오는 그런 자료를 통해서 수치가 나오잖아요.
분석, 투자를 하고 있는 와중에 분석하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시장에 갔는데 이런 물건들이 잘 팔리고 어, 지인들이 어떤 회사의 물건을 되게 좋아하고 많이 구매를 하려고 한다 라는 걸 보면 기본적 분석을 예측해서 하는 거거든요. 매출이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해서 그 기업에 투자를 하는 거니까요. 또 어떤 사람들은 주가의 흐름 아니면 거래량의 흐름에 따라서 아, 이번에 거래량이 얼마큼 되어 있고, 아니면 뭐 쌍바닥을 쳤고, 아니면 전고점을 뚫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지난 과거에 대한 차트를 분석해서 앞에 미래를 예측하는 거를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일단 기본적 분석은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고 봐요. 말 그대로 기본적 분석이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회사가 과연 돈을 벌 수 있는 회사냐, 앞으로 십 년, 이십 년간 이 회사가 지속할 수 있는 회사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당장 가치가 오만 원, 십만 원 막 이렇게 들쑥날쑥 하다, 한다고 해서 장기적인 안목이 없으면 순식간에 그 기업이 사라질 수도 있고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면 그 기업은 투자를 시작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아마 누구나 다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믿고 있거든요. 그쵸? 상장 폐지 될 거라는 종목을 어떻게 매수를 하느냐. 리스크가 엄청난 거죠. 그 마지막 상장 폐지할 때 정리매매 들어갈 때 끄트머리에서도 막 매매가 이루어지는 걸 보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런 건 정말 오랫동안 숙련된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하지 않으면 진짜 그런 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이 영상을 봐줬으면 하시는 분들의 목표는 노후 준비와 그리고 자기의 본업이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진행하시자, 하시고자 할, 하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마음 편하게 안전하게 주식을 투자를 할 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영상을 올리고 이렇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정말 투기적인 그런 단타나 이런, 이런 것들은 솔직히 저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어, 정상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의 투자 패턴도 막 흔들어뜨리는 그런 경우가 되니까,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위험한 투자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을 정말 기본적으로 이루어내고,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가 좋다, 삼성전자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간은 무난할 거야 라고 생각돼요. 아주 앞으로 유망한 업종이라고 생각도 하고, 필수재인 반도체를 제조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 그리고 기술 집약적이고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제품을 만들어 나가고 연구하기는 아주 좋은 회사라고 생각이 들어도, 투자를 할 땐 항상 그런 타이밍이라는 게 있잖아요. 실시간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그 기술적인 분석에도 토대를 둬야 된다고 보거든요. 아무리 이 회사가 좋은 회사라고 해도 내가 사는 시점이 전 오십이 주 신고가 때 사면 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많진 않잖아요. 순간적으로 뭐 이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중간에 하락을 할 경우에는 제가 과연 심리적으로 그런 관계를 버틸 수가 있을까? 그만한 믿음이 생긴다고 그러면 모를까? 그리고 그렇게 하락했을 때 더 매수를 할 수 있다면 매수를 할 수 있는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뭐 올라가면 좋은 건데 뭐 내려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항상 그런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매수하는 시점이 고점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본적 분석을 기본적으로 하고 나서 그 기업은 항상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나누어서 내가 이 기업은 이십 년간 계속 매수, 계속 보유를 하고 싶지만 그 사이에 있는 그 순간적으로 등락이 있는 그 순간, 자, 아까 그 차트에 대한 움직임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진다는 건 사람들이 그 기업을 어쩔 때는 갑자기 인기가 있어 갖고 원래 받아야 되는 가치보다 더 많은 가치를 주고서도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주가가 갑자기 상승하는 경우 그 기업의 가치보다 훨씬 더 많은 가치를 부여해서 매수하는 사람이 생길 경우, 또 이 그 가치에 비해서 아주 낮게 사람들이 아주 악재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그 가치는 오만 원인데 삼만 원, 이만 원에 막 사람들이 내다 던지는 거예요. 파는 거예요. 분위기에 휩쓸려서 뉴스에 보면 막 칭찬하는 글들이 막 나오거나 악재에 대해서 막 소문을 내는, 그러니까 아니면 악재에 대한 사실을 크게 부풀려서 나오는 기사들이 많을 때가 있거든요. 지금도 전 고점 대비해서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 요때 또 악재가 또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게 떨어질지 어떤 게 올라갈지는 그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그 회사의 가치, 그리고 그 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수익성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 기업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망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수익성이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기본적 분석이 완전하게 이루어지고 나서 사람들이 그 기본적 분석을 한 가치보다 낮은 가격에 사람들이 판다고 하면 그 가격에는 능숙하게 사야 될 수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적립식 그리고 분산 투자 나누어서 매수를 하고 항상 자기의 현금을 보유할 수 있고, 그리고 기본적 분석은 아주 정말 기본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내가 그 회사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믿음에 따라서 사-, 그 사람들이 떠들어대는 그런 악재에 내가 견딜 수 있는 심리적 안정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그 기업에 대한 분석이 어느 정도는 이루어져 있어야 돼요. 내 스스로 그 기업이, 그 기업에 대한 분석이라고 하면 그 기업이 과연 얼만큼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리고 지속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기업을 고르는 경우는 되게 많아요. 내 주변에서 항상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에 대한 것들, 아니면 십 년 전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었고 앞으로 십 년 후에도 있을 것들. 음, 그것도 아니면 내가 기업을 분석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러면 그냥 이티에프 사면 된다는 거죠. 그냥 코스피, 나라가 사라지지 않는 한, 대한민국이라는 회, 대한민국이 없어지지 않는 이상 코스피는 존재할 거잖아요. 그리고 코스닥도 존재할 거잖아요. 내가 기업을 분석할 힘이 없는데 은행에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많은 수익률을 노리고 싶다. 그러면 코스피나 코스닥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적립식으로 매수하시고, 뭐 일정한 수익률이 났다 그러면 어느 정도 매수해서 매도해서 차익 실현을 하시는 방법이 투자를 하시기에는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기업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분석에 대한 방법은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 네, 그렇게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조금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것도 견디면서, 아니면 오히려 적립식이니까 이런 시기에 모아놨던 현금을 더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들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세상 언제나 악재는 다 있어요. 예. 다 안 좋은 얘기들 항상 나오고요. 위험한 상황들 항상 나오거든요. 그런 상황을 견디려면 내 자신이 공부를 해야 되고, 내 자신이 공부하는 이유는 내가 투자하고 있는 투자 방식에 대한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 그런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주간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투자를 이틀밖에 못했어요. 월요일하고 화요일만 장이 개장했는데, 그런 시기에도 장은 계속 변하고 대외적인 환경은 항상 변하고, 나는 앞으로 무슨 세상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냥 일어나 있는 사실과 결과, 숫자, 나와 있는 실적 이런 것만 믿고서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손해를 보셨다고 하더라도 어, 믿고 추가적으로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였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어, 투자하시는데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